안녕, 잼민요원이야.
어디를 그렇게 급하게 뛰어가?
지금 던전이 열렸대.
던전 가는 거구나. 시간이 얼마 없는데?
들어갈 수 있겠지?
다행히 들어왔네.
이런 식으로 몬스터를 잡고 넘어가면 되나 봐.
몬스터를 다 잡으면 문이 열리는 거구나.
보스도 있구나. 컷! 보스도 한 방이야.
뭐야, 던전 쉬운데?
여긴 아무것도 없네.
버튼을 누르는 것 같아.
아하!
같이 온 사람은 아직 초보인가 봐.
내가 버스 태워줘야겠구만. 고수가 된 느낌이야.
라고 생각한 잼민요원. 그건 당연히 착각이었다.
큰일이야. 이제 몬스터들이 한 방이 안 나. 보스를 잡을 수 있을까?
남은 시간이 얼마 없어.
일단 열심히 때리고는 있는데 시간 안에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.
될 것 같은데?
나이스. 컷. 다음 방으로 넘어가자.
시간이 초기화되네.
버튼을 누르면 시간이 다시 오 분으로 바뀌는구나. 근데 아무래도 여기서부턴 안 될 것 같아. 던전에서 나가야겠어.
근데 어떻게 나가?
어? 문이 닫혀있어.
그럼 어떡하지?
다시 태어나야지 뭐.
강해져서 꼭 끝까지 가보자.
강해져서 돌아왔어. 이번엔 꼭 끝까지 가보자고.
무기랑 라이딩이 엄청난걸?
삐까번쩍하지? 이제 이런 보스들은 다 한 방에 없애버릴 수 있어.
제우스도 한 방이네?
다음은 마지막 층인 오십 층이야. 오십 층에는 뭐가 있을까?
마녀?
마녀네.
마녀도 한 방인 거 아니야?
좀 세 보이는데 한번 때려볼게. 뭐야, 한 방이었어.
뭔가 허무해.
오십 층까지 오니까 펫 슬롯도 하나 더 주네. 아무튼 오늘은 이지 던전을 끝까지 돌아봤어. 아직 초보지만 언젠가는 하드 던전도 갈 수 있겠지? 오늘도 영상 봐줘서 고마워. 다음에 봐요.
We can come back, but the time is gone. I'm running round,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. Don't lie, 'cause I know your heart. Don't try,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.